요즘 금요일까지 준비하는 게 있어서 어, 카메라를 아예 놓고 살고 있습니다. 음, 금요일까지 하는 일이 마무리되면 다시 카메라를 들고 일상을 찍고 삼월 계획을 짜고 하겠죠? 음, 화면에 보이는 건 내 방에 비친, 비친? 내 천장에 붙은 야광 달들이에요. 이건 중학교 때? 아닌데 더 어릴 때 이사 오면서 붙인 건데 계속 가지고 있고 가끔 자기 전에 별들을 보고 잔다. <laughs> 잡니다. 음, <clears throat> 얼렁얼렁 마무리 짓고 영상을 다시 찍도록 합시다. 자야지 또 내일을 시작하니까 얼른 잡시다. 지금은 새벽 두 시 십 분, 십오 분 잠자리에 듭시다. 바이바이.